수리산 도립공원에 왔습니다. 대암리에 있는 활터 수리정을 탐방하기 위해서 왔어요. 활터 올라가는 입구인데요. 많은 분들이 일찍 오셔서 가족들과 함께 휴식을 많이 하네요.
어, 이쁘게.
안녕하십니까, 주문동 원장님.
아유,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예.
<laughs> 여기 궁도장에서 제가 어, 문화원장님을 만나 뵀는데 여기랑은 어떻게 관련이 있으신가요?
아, 여기는 제가 처음에 최초에 우리 집안의 형님 되시는 주현동 초대 사도님께서 이걸 창설하셔가지고 제가 거기 뒷바라에서 이렇게 정을 멋있게 만들었습니다. 아래에서 있다가 여기 도립공원이 되면서 도립공원 조성할 때 장소를 마련해줘가지고 이렇게 멋있게 잘 꾸몄습니다.
그 수리정을 설립하신 어떤 큰 의미나 목적은 뭘까요?
목적은 원래 그 농촌에서 농사만 짓고 그런 분, 젊은 사람들이 활터를 여가 선용을 하게끔 만들고.
저 안에 들어봐요.
네네.
이게 전부 연습용이요. 각 파운드별로 예, 삼십 세부터 여성 것까지 다.
네네네.
처음에 오시게 되면 이제 안전교육부터 배우시고 네. 또 이제 예절교육도 배우시게 되는데, 발 자세가 이제 비정비팔열에서 발 자세가 발을 모은 상태에서 V자로 나오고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어, 흘려잡기라 그러는데 음. 이 흘려잡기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내리게 되면 음. 이제 활 잡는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 이제 주먹 하나가 들어가야지만 이렇게 예, 예, 예. 이제 활 당기기부터 이제 배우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손을 한번 이렇게 잡아보십시오. 손을 이렇게 잡으시면 좋습니다. 손을 이렇게 이마 위로, 이게 주름손이라는데 이마 위로 이렇게 들어주시고요.
이렇게.
요, 요 손은 이제 눈높이 정도.
음,
예. 이걸 앞으로 쭉 밀어주면서 뒷손은 뒤로 쭉 빠지게 됩니다.
음,
당긴 상태에서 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되면 천천히 놓습니다.
음.
힘드시니까. 그리고 다시 내려놓고 음. 이 상태에서 쭉 당기게 되면 손이 바로 이 귀 밑쪽으로 이렇게 됩니다.
아,
음. 이 상태가 되는 거예요. 화살에 끈이 말, 연결이 돼 있어갖고 과녁적으로 보내는 연습을 합니다. 깍지뛰기 연습이라 해서 화살이 날아가는 연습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음,
근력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바로 사 대에서 과녁까지 화살을 돌리게 됩니다.
기본적인 것만 배우는 건 신청을 하면 가능한가요?
아, 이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힘들고요.
네.
단체로 오시게 되면 저희가, 아, 왜냐하면 개인적으로는 사실 그, 어,
아,
그렇죠.
지도하는 입장에서도 아, 개인 봉사이기 때문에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아, 아. 네네.
그래서 단체로 오시게 되면, 아, 예, 예.
아, 가능.
될 수 있으면은 회원가입이 돼야지 교육을 장기간 세, 한 달에서 삼 개월 정도를 받으셔야 됩니다.
아,
음. 그래야지 근력도 키우게 되고 안전교육이나 예절교육 같은 걸 이제 몸에 습득을 하신 상태에서 활을 내야 안전합니다.
아, 아,
한 세트를 다섯 발을 쏘고 난 후에 십오 분 정도를 쉬고 그리고 다시 한 세트를 또 쏘고 이런 방식으로 쏘게 돼 있고요.
아.
맞으면 점수를, 아, 불이 들어오면서 이제 소리도 들어오고요. 예, 일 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냥 사각 안에만 하얀색 전체적인 사각.
네네. 그거는 관계없어요. 오 점이 맞춰입니다. 한 선, 예, 다섯 발이니까요.
아, 어떻게 걸려요? 예. 여기 이렇게.
예,
그런데 거기가 헤이지거나 그러면은 수리를 해서 쓰시는구나.
예. 이게 낡아지면
종을 치면 활 냅시다 해서 다들 활을 쏘러 모이신다고 하네요.
활 주스러 갈 때요. 한번 따라가 보세요. 저기.
이제 활을 거두러 갑니다. 정말 이렇게 거두면 활도 쏠 때 팔에 근력도 생기지만 왔다 갔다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다리에 근력도 정말 생길 것 같네요.
예.
넓은 초원에서 활을 쏜다는 자체가 매력이네요. 와서 보니까.
아홉 번만 왔다 갔다 하면 거의 십 리 뛰는 거요. 한 번 왔다 갔다 하는데 삼백 미터를 가거든.
아, 그렇군요.
어.
내 화살이 표시가 있어요?
다섯 발 중에 오 번까지 번호를 매겨.
네.
여기 떨어진 거는 빨간 거, 빨간 불 들어오잖아.
네네.
여기는 빨간 간중한 거요.
튕겨 나와서 이렇게.
어, 튕겨 나와서 여기.
아, 그렇군요. 아, 못 맞춘 애들은 가까이 있고, 맞춘 애들이 튕겨서 뒤로 나가군요. <laughs> 정말 그러네요. 이렇게 꽂혀 있네요.
요게 못 맞힌 애들. 빨간 불 들어.
어디 들어오죠? 아, 저기. 아이고. 여기서 자연 공부를 다 하네요. 활 쏘러 오셔가지고 이렇게 자연과 벗삼아서 힐링이 되시겠네요, 진짜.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네, 궁도 취미생활로 하게 된 게 한 삼십오 년 됐거든요.
네네.
정신 건강에 좋고 육체 건강에도 좋고 심신 단련에도 좋습니다. 아이까지도 좀 늦기 전에 취미생활도 하실 분들도 오시고, 궁도라는 게 호국무예로서 어, 옛날부터 우리나라에서는 활이 특히 유명했지 않습니까?
네.
전토 활로 이렇게 이어져 내려오는데, 이제 지금 이제 와가지고 심시 단련 및 예, 이제 체력 단련에 이제 이런 걸로 쓰이기 때문에 어, 스포츠화 돼 있는데 더욱더 활성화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